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2025년 노령연금, 쉽게 말해 기초연금 받는 법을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. 65세 이상 어르신들 주목. 돈 없다고 서러워 마세요. 정부가 챙겨주는 돈 꼼꼼히 알아보고 꼭 받으세요. 자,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 기초연금이 뭐냐고요? 쉽게 말해 나라에서 어르신들 생활비 보태라고 주는 돈이에요. 국민연금이랑은 완전 별개. 2025년 기준으로 매달 최대 34만 2,510원까지 받을 수 있다니 쏠쏠하죠. 물가 오르는 거 생각해서 매년 조금씩 오른대요. 그럼 누가 받을 수 있느냐? 딱 세 가지 조건만 기억하세요. 첫째, 만 65세 이상 대한민국 국민. 당연한 거죠. 둘째, 한국에 살고 있어야 해요. 주민등록 꼭 되어 있어야 합니다. 셋째, 소득이 너무 많으면 안 돼요. 혼자 사는 분은 월 228만 원, 부부는 364만 8천 원 이하여야 합니다. 여기서 소득은 월급뿐 아니라 재산까지 따져서 계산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. 아, 그리고 공무원연금, 군인연금 받는 분들은 원칙적으로는 안 되지만 예외도 있으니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. 얼마나 받을 수 있냐고요? 이건 좀 복잡해요. 소득이 적을수록 많이 받아요. 부부가 함께 받으면 약간 깎이기도 하고요. 하지만 걱정 마세요. 대충이라도 알고 싶으면 국민연금공단에 전화해서 물어보면 친절하게 알려줄 거예요. 자, 이제 신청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? 65세 생일 한 달 전부터 신청할 수 있어요. 미리미리 준비하는 센스. 어디서 신청하느냐? 가까운 동사무소, 국민연금공단 아니면 인터넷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신청하면 됩니다. 준비물은 신분증, 통장 사본, 그리고 몇 가지 서류가 더 필요해요. 동사무소에 전화해서 필요한 서류 미리 확인하고 가세요. 헛걸음하면 짜증나잖아요. 신청하면 뭘 하느냐? 나라에서 소득이랑 재산 꼼꼼하게 조사해요. 그리고 나서 당신은 받을 수 있습니다. 아니면 아쉽지만 안 됩니다 하고 알려줄 거예요. 결과는 문자나 우편으로 알려준대요. 매달 꼬박꼬박 연금 나오면 얼마나 기분 좋을까요? 주의사항! 기초연금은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. 그리고 소득이 많아서 지금은 못 받아도 나중에 소득 줄거나 기준금액 올라가면 다시 신청해서 받을 수도 있어요. 포기하지 마세요. 혹시 4천만 원 넘는 비싼 차나 회원권 있으면 안 될 수도 있는데 팔고 다시 신청하면 됩니다. 자, 오늘 노령연금 받는 법 완벽하게 정리해드렸습니다. 더 궁금한 거 있으면 보건복지부에 문의하거나 국민연금공단에 전화하세요. 귀찮다고 미루지 말고 지금 바로 신청해서 노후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시길 바랍니다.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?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. 안녕!